별 하나의 바다, 별 하나의 해, 별 하나의 달. 세 가지의 시가 있는 이곳은 시흥 오이도 박물관입니다. 보석처럼 일렁이는 물결과 바다 내음을 따라 도착한 오이도, 그리고 그 찬란한 시간을 담은 시흥 오이도 박물관. 이곳의 문을 열면 과거로의 시간여행이 시작됩니다. 일상의 한순간을 채워주는 살아있는 선사시대와 더불어 살며 가꿔온 선조들의 미덕이 살아 숨쉽니다. 선사시대의 역사와 문화를 직접 보고 느낄 수 있는 즐거움이 가득한 오이도 박물관. 쾌적한 환경에서 체험하는 다양하고 유익한 교육 프로그램. 직접 움직이는 어울림 속에서 일상의 새로운 활력을 채워갑니다. 한 장의 사진처럼, 한 폭의 그림처럼 볼수록 아름답고 머물수록 빠져드는 찬란한 바다 전경. 시원한 바닷바람은 우리의 마음을 설레게 합니다. 다채로운 볼거리가 가득한 오이도 박물관에서 당신의 이야기는 더욱 풍성해집니다. 귀중한 문화유산의 멋과 다양한 볼거리가 함께하는 열린 공간. 우리는 당신의 일상의 시가 됩니다. 오이도 선사해안 문화특구 시흥 오이도 박물관.